2022학년도 회원 자녀 졸업 입학 축하 모임인 제 1651차 정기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바로 애국가 지창 있겠습니다. 마음속으로 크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대한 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어서 초아의 봉사를 실천하시다 먼저 타계하신 로타리안의 명복을 비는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타리 목적을 낭독하겠습니다. 송호준 위원장님께서 낭독하겠습니다.
로타리의 목적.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활동의 기초로 발전시키고 증진하는 것으로 특히 다음을 복보는 데 있다. 첫째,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기회로서 넓히고 함양한다. 둘째, 사업과 직업에서의 도덕적 수준을 높이고 모든 유익한 직업의 가치를 인식하며 로타리안 개개인의 직업을 사회에 봉사할 소중한 기회로 삼는다. 셋째, 로타리안 각자의 개인생활, 직업활동 및 사회생활에서 봉사의 이상을 실천한다. 넷째, 봉사의 이상으로 맺어진 사업 및 직업인들의 범세계적인 우정을 바탕으로 국제적인 이해와 친선 그리고 평화를 증진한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네 가지 표준을 제청하겠습니다. 안태현 사찰께서 선창하겠습니다.
네 가지 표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하나, 진실한가?
진실한가?
둘, 모두에게 공평한가?
모두에게 공평한가?
셋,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넷, 모두에게 유익한가?
모두에게 유익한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로타리송을 제청하겠습니다. 다 함께 마음속으로 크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본 클럽을 방문해 주신 내방 로타리안과 내방 인사를 정상진 회장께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재단법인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2022학년도 1학기 장학금 지급 격려로 방문해 주신 내방 인사와 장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로타리안을 먼저 소개해 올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로타리 3710지구 도영 김성수 전 총재님, 국제로타리 3710지구 영명 박승현 전 총재님, 도영 김성수 전 총재 광명 장학생인 외국인 장학생을 추천하여 주신 다음은 본 클럽의 스폰서 광주대학교 로타릭트 클럽 김유빈 회장님과 회원입니다. 광주충장로타리클럽 재단법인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2022학년도 1학기 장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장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이상입니다. 네, 총무가 뭐 하고 있는 관계로 이렇게 인사만 할 시간인데요.
자, 다음 제가 멘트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정상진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겨울도 다 가고 이제 코로나 이게 곧 끝날 것도 같습니다. 따뜻해진 만큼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또 이렇게 좋은 날 우리 클럽에서 또 우리 광명의 장학생을 줄 수 있는 우리 정말 영광스러운 총재님 두 분이 계셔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장학금 받는 학생분들은 장학금 받아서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은 2020년도 회원 자녀 졸업 입학 축하 순서입니다. 회원 자녀 졸업 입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호명해드린 회원께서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정선 노정철 공보위원장, 자녀 노우영, 노수연, 태상 김은태 재단위원장, 본인 졸업. 정상진 회장님, 정세훈 자녀 입학. 송호준 위원장, 성유찬 자녀 초등학교 입학. 오인철 회원, 자녀 오지연, 저희 대학교 졸업. 정문석 회원 자녀 정유현 고등학교 입학.
자, 정상진님께서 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김은태 회장님은 본인 졸업입니다. 본인 졸업. 네, 본인 졸업. 예, 예. 학점은 우수하시죠? 오, 저 드려야 됩니다. 드려야 됩니다. 자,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 자녀 입학 졸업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로타리 입회 기념일 축하 순서입니다. 오늘 참석을 아쉽게도 한 분도 안 하신 것 같아서 박정식 회장님 안 오셨죠? 예, 한 분도 안 오신 것 같아서 다음 기회에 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은 회원 생신 축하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생신 축하 선물 드리겠습니다. 호명해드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상도 전 회장님, 노정철 전 회장님, 이강섭 전 회장님, 김준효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전달은 정상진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자, 참고로 마상도 회장님은 음력 2월 10일이 되고요. 노정철 회장님은 음력 2월 27일, 이강섭 회장님은 3월 3일 음력으로, 김준효 회원은 음력으로 2월 14일입니다. 자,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기부회원 표창 순서입니다. 국제로타리 노타리 재단의 스톤 PH핀을 전달하겠습니다. 영명 박승현 전 총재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호명해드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분이기 때문에 도영 김성수 총재님, 그 다음에 성함 마상, 그래요. 그러면 우리 영명 박승현 전 총재님과 도영 김성수 전 총재님께서 전달하겠습니다. 식스스톤 PHF 정상진 회장님, PHF 600달러를 기부하셔서 현재 RI 기부액 7,070달러입니다. 파이브스톤 PHF 덕운 김성철 전무님, PHF 1,000달러를 기부하셔서 현재 RI 기부액 6,173달러입니다. 자, 축하드리며 초아의 봉사에 경의를 표합니다.
참고로 우리 박종식 전 회장님은 에익스톤 PHF. 자, 기념촬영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장학금 전달식이, 그 장학금 전달식 하기 전에 오늘 뭐 감사드려야 될 분이 있어서 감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조매 김성철 회원께서 PHF 한 구자 기부하셨습니다. 네. 사회봉사에 경의를 표합니다. 다음은 광주 충장로타리클럽 클럽 장학생 장학금을 정상진 회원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호명해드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광주대학교 3학년 김유빈, 광주대학교 3학년 이현서, 광주대학교 3학년 고혜진. 자, 장학증서 광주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 김유빈. 이 학생은 품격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국가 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양성하고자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함. 2022년 3월 3일 광주충장로타리클럽 회장 정상진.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학증서 광주대학교 보건행정학부 이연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증서 광주대학교 경찰법 행정학부 고혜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념촬영 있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광명장학의 인장학금을 도영 김성수 광명장학의 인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호명해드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도영 김성수 광명장학생, 한림대학교 김원영, 전남조리과학고등학교 장유주
아니, 나가, 나가, 나가.
학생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원영, 잘못했어.
오케이. 한림대학교 김원영 학생 나오셨죠? 장유주 학생 안 나오셨어요? 장유주 학생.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외국인 장학생입니다. 전남대학교 경영학과 4학년 글로머브 하야트벡, 국적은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자, 광명장학증서 전남대학교 의료학과 김원영. 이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국가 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양성하고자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광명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함. 2022년 3월 3일 광주충장로타리클럽 김성수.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광명장학증서 전남조립 외국인 광명장학증서 전남대학교 경영학과 글로머브 하이트백 네온 같습니다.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영 김성수 전 총장님께서는 현재 재단에 4억 2,030만 원을 기부하셨으며 현재는 광명장학의 임 6부자에 해당합니다. 자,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광명장학 임장학금을 영명 박승현 광명장학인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자, 영명 박승현 광명장학생, 전남대학교 최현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광명장학증서 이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국가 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영성하고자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 광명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함. 2022년 3월 3일 광주충장로타리클럽 박승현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명 박승현 전 회장께서는 현재 재단에 6억 6,030만 원을 기부하시어 광명장학 임투부자에 해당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심원 박지영 광명장학금을 우리 정당회장께서 바로 전달하시겠습니다. 호명해드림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광주 경신여자고등학교 주유리. 심원 박지현 전 부회장께서는 현재 재단에 3천만 원을 기부하시어 광명장학 임 1부자에 해당됩니다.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은 고인이 되신 허길수 광명장학인 장학금을 정상진 회장께서 대신 전달하시겠습니다. 호명해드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목포대학교 주희원 학생. 자, 광명장학증서 목포대학교 식품공학과 주희원. 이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성적이 우수하여 국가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양성하고자 한국로타리 장호문화재단 광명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함. 2022년 3월 3일 광주충장로타리클럽 정상진. 참고로 벽고 허길수 전 회장께서는 현재 재단에 3,030만 원을 기부하시어 광명장학인 일부자에 해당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장학금 받으신 장학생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총무보고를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클럽 소식, 공지사항, 회원동령은 주보 2, 3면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클럽 소식입니다. 2월 24일 목요일 이문철 회원업장인 완도 전복포차에서 동계 모임을 개최하였습니다. 지구 소식입니다. 2월 23일 수요일 데일리 컨벤션에서 RI 창립 111주년 기념식 및 국제로타리 3710지구 합동정례 회원 모임이 개최되었습니다. 회원 동정입니다. 영명 박승현 종총재님 기사 소식 대동문화재단 운영이사의 제5대 이사장 선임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환율 변경 안내입니다. 2022년 3월 1일부터 1,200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제40년차 지구대회가 5월 13일부터 14일 간담회가 개최됩니다. 차주주회 안내드리겠습니다. 차주주회는 국내 자매클럽 RI 3722지구 새창원 로타리 클럽과 합동 한맘 야유회가 3월 26일 토요일 지리산 하동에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릴레이 기부를 진행하겠습니다. 1회의 100% 달성을 목표로 지명한 회원 앞으로 연차기금 100달러를 기부하는 방식입니다. 지난 정기 모임에서 지명되신 박병기 이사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지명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진행하셔가지고 우리 박병기 이사님께서 100달러를 기부를 해주십니다. 박병기 이사님이랑 눈을 좀 많이 주셔야지 기부해 줄 건데요. 예. 앞에 있는 분들도 좋고요. 평상시에 좀 대신 기부를 해주고 싶은 사람 있으면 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좀 준비를 할까요? 자, 박병기 우리 이사님께서 우리 김준용 회원을 지목하셨습니다. 우리 앞으로 봉사활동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며 박병기 사회봉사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계속해서 우리 박병기 이사님 그 친목 동호회 골프 소식 뭐 전달사항 있습니까? 네, 마이크 저기.